네, 지금 현재 시각 10시 57분인데 슬슬 술 마셔보러 갈게요. 존나 설레는데 지금? 아니, 널 찍는 거야.
아, 이래서 내가 봤을 때 편의점이 안 되는 것 같아.
임정우를 찍는 거야 사실.
경찰서 바로 앞에 있어.
오.
너 12시 땡하고 지금 어머니를 외치고 싶었다는 거잖아. 새해 맞이해 볼게요. 2026 가보자.
짜잔짜란.
수고 많았어요, 2025년.
다들 새해 복 많이 먹어라. 시작한다니까 이게.
일출에서 함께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좋습니다. 카운트다운에 맞춰서
이게 여기가 원래 안주가 싸고 술이 비싼 거 아니야?
보통 안주가 비싸지.
술이 비싸지.
안주가 비싸지.
술집이 원래 안주가 비싸?
원래 안주가 비싸.
진짜예요? 괜찮은데 이게 지금 술 마실게요.
적당히 할게요. 적당히 할게요.
마이무 술 마실게.
적당히 할게요.
점점 온다 이제.
이거 근데 세워두면.
너무 유튜브 같아.
근데 나 다시 찍으면 안 될까? 집 주소를 안 가렸는데. <laughs>
근데 이거는 소주각인데. 안 돼. 아직 소주 안 먹어봤나?
먹어봤어.
안 먹어봤네.
소주 안 먹어봤나 너네?
안 먹어봤어.
네가 어차피 우리는 이 녀석이 한다 하면 다 같이 그냥 어머니.
오케이. 자, 자, 들어.
오케이. 어차피 우리는 이 녀석이 한다. <laughs> 어머니. 어머니.
화면이 안 나오는데? 맞습니다.
100원 받아요.
서비스 안 되나요?
헐.
이런. 내 마음대로 못해. 야, 일단 라면 물 올리고 시작하는 거야.
2차 가볼게요.
이성 좀더 심하시고 안 왔어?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 모하멘싱. 너 뭐하고 있음행?
이 새끼 말 끊는 거 족같네.
너는 지금 마인드가 잘못됐어.
아, 엄마한테 좆됐다. 개소리 엉덩이 흔드는 게 잘못이냐?
너 마인드가 잘못된 게 너 엉덩이 흔들고 싶었으면 넌 진짜 하게 그러면.
주방도 꺼주면 안 돼? 다 끄. 새해 축하합니다.
새해 축하합니다.
다들 그러면 이번 연도 2026년 새해 소원을 빌고
1월 1일 5시 반인데 일출 보려고 일어났거든요. 일출 보러 가보겠습니다. 지금 저희가 성산일출봉에 올라가려고 그랬는데 예약을 안 해놓으면은 너네는 못 들어온다라고 하셔가지고 급하게 루틴을 변경하고 있습니다.
여기 한 번 여기 오는 거야. 그래서 7시 반에 나와야 돼. 7시 반에 해가 뜨잖아.
밥 먹을게요.
이때 무조건 타야 해.
애들 우리 한번 타게. 여기 타고 너무 빨라.
지금 밥 먹고 지금 그냥 해변가에서 해 뜨는 거를 볼 것 같습니다. 출 보러 갈게요. 점점 해가 뜨고 있네.
엄마가 보고 싶음 달릴 거야. 두 손 꼭 쥐고 달려라
된다 된다 하면 된다 할 수 있다.
Fuck it, 오늘 존나 힘들어. 이 아픔에 주도록.
너는 해가 될까 나를 부셔. 어쩌면 해가 될까.
君がくれた勇気だ。
둥근 해가 떴습니다.
썸네일 동아리 시작한다 그럼. 여러분은 이제 2025년 버리시고 2026년 새로 시작하겠다는 느낌으로 저랑 뽀뽀 한번 하실게요.